안녕하십니까. 세종 최고 부동산티비 박종수입니다. 무더운 여름입니다. 코로나까지 재유행하고 있다는데요. 아무 탈 없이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 매체들이 최근 세종시 아파트 매매가가 정말로 많이 하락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아실과 부동산 지인의 데이터를 인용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먼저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팔월 십이일 기준 팔월 둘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매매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전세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고, 서울은 영 점 삼이 퍼센트, 수도권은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반면 지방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방 가운데 대구가 영 점 일일 퍼센트로 가장 많이 하락한 반면 세종시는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전주보다 하락폭이 약간 커졌습니다. 세종시 하락 원인으로 혼조세를 보이는 가운데 매물 적체가 지속되며 나성동 조치원읍 위주로 하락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편 세종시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같은 기간 내에 비교해보면 공교롭게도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가 똑같이 오 점 사삼 퍼센트 하락을 기록하고 있으며 칠월 팔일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이후 하락폭은 점차 줄어들고 있으나 칠월 넷째 주 이후부터는 약간의 하락폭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아실에 의하면 세종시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십 년 전인 이천십사 년 팔월에는 육십이 점 공팔이었고 오 년 전에는 이보다 이 점 일칠 상승한 육십사 점 이오였으나 삼 년 전에는 삼십육 점 공오가 상승한 백 점 구팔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삼 년 전보다 십구 점 오팔이 하락한 팔십일 점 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수로 볼 때 삼 년 전보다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매매가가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매매 가격 지수가 구십오 점 구사였으나 작년 팔월에는 팔십삼 점 오오로 십이 점 삼구 퍼센트 하락했고 올해 팔월 현재는 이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 지수로 볼 때 삼 년 전보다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작년보다는 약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또한 최근 육 개월의 동향을 보면 이십사 년 이월에는 매매 가격 지수가 팔십삼 점 육칠이었으나 삼 개월 전에는 일 점 공구가 빠진 팔십이 점 오팔, 팔월 오일에는 일 점 일팔이 빠진 팔십일 점 사였고 이 개월 전에는 팔십이 점 일팔이었으나 한 달 전에는 팔십이 점 칠, 지금은 팔십일 점 사로 육 개월 전보다는 이 점 이칠이 빠졌고 일 개월 전보다는 영 점 삼이 빠져서 가격 변동률은 그다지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프로 보시면 이십일 년 팔월에는 매매 가격 지수가 백일이었으나 올해 칠월에는 팔십일 점 칠로 삼 년 전 세종시 아파트 값이 한창 올랐을 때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최근 일 년 사이에는 변동폭이 그다지 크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역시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부동산 지인의 세종시 지역 분석 데이터를 가지고 세종시 아파트 매매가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라색 그래프가 매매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의 세종시 아파트 매매가 흐름인데요. 십 년 전인 칠월에는 평균 매매가가 육백이십사만 원이었고 이십일 년 이월쯤이 최고로 이천만 원이 넘었으며 이후로 점차 하락해서 올해 칠월에는 천오백사십육만 원으로 최고 시점보다 약 육백만 원 정도 하락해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매매가가 빠졌습니다. 하지만 보라색 화살표로 보셨듯이 매매가는 점차 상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세종시 아파트 매매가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점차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매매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천육백삼십오만 원이었던 것이 약간씩 하락해서 올해 이월에는 천오백칠십구만 원, 칠월에는 천오백사십육만 원으로 일 년 사이에 약 구십만 원 정도가 하락했습니다. 오늘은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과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아실과 부동산 지인의 통계를 인용해서 최근 세종시 아파트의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매매가가 급격히 오르던 이십일 년도 최고가보다 현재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지만 급격히 오르기 이전 시점에서 보면 매매가는 점차적으로 상승하고 있어서 이변이 없는 한 세종시 아파트 값은 폭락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더 이상의 급격한 하락은 없을 것을 아시고 급매를 많이 찾으시는데요. 최근 칠월에 세종시 아파트 거래량이 급증해서 급매물은 이미 거의 소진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시점에서는 괜찮은 매물이 합리적인 가격에 나와 있으면 그러한 매물을 사시는 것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을 듯 합니다. 실입주든 투자든 저와 함께 열심히 발품을 파시고 좋은 매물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세종 최고부동산티비 박종수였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